존경한 시어머니, 제가 본 진짜 모습은 충격이었습니다. 저는 결혼 15년 차 며느리입니다. 동네 사람들 모두가 김 여사님은 본받을 분이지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저도 효부라 불리고 싶어 마음 다해 모셔왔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났습니다. 시어머니가 허리가 아프다 하셔서 좋은 보호대를 하나 사갔습니다. 조용히 들어가 보호대를 식탁 위에 올려두었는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렸습니다. 시어머니가 들어오셨고 그 뒤로 낯선 남자 한 명이 따라 들어왔습니다. 그 남자가 낮게 말했습니다.
혹시라도 들키면.
걱정 마. 영감님은 늦게 들어올 거야.
두 분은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거실로 들어섰고 그 순간 부엌에 있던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. 시어머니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
아이고, 며느라, 이건 그런 게 아니야. 그냥 아는 분인데 잠깐 온 거야.
라고 변명했지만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집을 나왔습니다. 며칠 뒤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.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오려는데 제 가방 속에 있던 시어머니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. 며칠 전 두고 가신 걸 제가 챙겨둔 상태였거든요. 화면을 확인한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승인 김체크카드 오오마트 82,000원. 고개를 들자 계산대 앞에 바로 그 남자가 봉투를 들고 있었습니다. 담배, 술, 남성용 셔츠가 가득 담겨 있었죠. 그 순간 확실히 알았습니다. 시어머니 카드로 그 남자 생활비를 대신 내주고 있다는 걸요. 그날 밤 저는 시어머니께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. 어머니, 그분이랑 무슨 사이세요? 한참 망설이던 시어머니는 머뭇거리며 말했죠.
외로워서 그냥 힘든 마음을 좀 기댄 거야.
외로우시면 다른 남자 만나도 돼요? 그것도 모자라 우리 돈까지 쓰시면서요?
그분이 어렵다 해서 조금 도와준 거야.
저는 결국 남편에게 모든 걸 알렸습니다. 처음엔 믿지 않던 남편도 결제 승인 문자와 제 말을 듣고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.
엄마, 진짜예요? 다른 남자 만난 것도 충격인데 가족 돈까지 쓰셨어요?
시어머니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
아들아, 엄마도 사람이야. 너무 외로웠어.
외로우면 다른 남자 만나도 된다는 거예요?
그날 밤 가족은 무너졌습니다. 시아버지는 집을 나갔고 저와 남편도 시댁과 인연을 끊었습니다. 겉으로는 모범 같던 시어머니. 그러나 그 뒤에는 외로움을 핑계로 한 배신과 욕심이 있었습니다. 15년 동안 믿었던 사람. 하지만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서 시어머니는 완전히 지워졌습니다.